안녕하세요. 건강보감 티비입니다. 오늘도 참 고단한 하루 보내셨죠? 가슴 한구석이 텅 빈 것처럼 허전할 때가 있으신가요? 사십 대와 오십 대라는 나이는 인생의 정오를 지나 오후에 긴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시기입니다. 겉으로는 사회적으로 자리를 잡고 여유로워 보일지 모르지만 내면에서는 회의감과 상실감이라는 거센 파도가 몰아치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 마음의 위기를 다스려줄 두 명의 거장, 쇼펜하우어와 니체를 모셨습니다. 그들이 전하는 냉철하면서도 따뜻한 위로를 통해 남은 인생을 어떻게 하면 진짜 나로 살아갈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편안하게 눈을 감으시거나 차 한 잔을 곁들이며 라디오처럼 들어주세요. 쇼펜하우어는 인생을 한마디로 정의했습니다. 삶은 고통이다라고 말이죠. 이 말만 들으면 참 비관적으로 들리지만 사실 여기에는 아주 큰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쾌락과 행복을 쫓아갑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행복이 적극적인 만족이 아니라 단지 고통과 결핍이 없는 소극적인 상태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평소에 위가 건강할 때는 위가 있다는 사실조차 잊고 삽니다. 하지만 위에 염증이 생기면 그제야 비로소 위가 얼마나 소중했는지 고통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충치의 고통은 온 신경을 자극하지만 건강한 나머지 치아들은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항상 더 큰 행복을 찾느라 지금 내가 가진 평온함의 가치를 잊어버립니다. 쇼펜하우어는 현명한 자는 쾌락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의 원인을 먼저 없애는 사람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여러분, 큰 병치레 없이 숨 쉬고 있고 오늘 저녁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면 당신은 이미 지상 최고의 행복을 누리는 셈입니다. 행복이라는 신기루를 쫓으며 오늘을 불행하게 만들지 마세요. 불행하지 않은 것이 바로 행복입니다. 나이가 들면 인간관계가 예전 같지 않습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상처받고 사소한 오해로 수십 년 우정이 깨지기도 합니다. 사십 대 이후의 관계는 시기와 질투, 그리고 자랑으로 얼룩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를 고슴도치의 우화로 설명했습니다. 추운 겨울날 고슴도치들은 추위를 피하려 서로 몸을 밀착합니다. 하지만 곧 서로의 날카로운 가시가 몸을 찔러 고통스러워하며 다시 멀어집니다. 춥다고 붙으면 찔리고 멀어지면 얼어 죽는 이 딜레마 속에서 고슴도치들이 찾아낸 최적의 거리가 바로 정중함과 예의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가족이라도 절친한 친구라도 적당한 냉랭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너무 깊게 개입하지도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지도 마세요. 쇼펜하우어는 우리의 모든 불행은 혼자 있을 수 없는 데서 생긴다고 했습니다.
불필요한 모임에 나가서 타인의 돈 자랑, 자식 자랑을 들으며 내 마음을 괴롭히지 마십시오. 대화할 가치가 없는 사람을 만나면 마음이 상하는 일이 생길 수 있으므로 사람과의 불필요한 교제를 줄여야 합니다. 그것이 상처받지 않고 자존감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젊은 시절에 우리는 출세, 승진, 명예, 부 등과 같이 밖에 있는 가치의 무게 중심을 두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후반전에는 이 무게 중심을 반드시 내면으로 옮겨야 합니다. 타인의 박수 소리에 목말라 하는 사람은 평생 남의 노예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쇼펜하우어는 타인이 나의 소중한 시간을 방해하게 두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우리는 회사에서, 집에서 항상 타인의 요구에 응하느라 분주합니다. 하지만 나이 들수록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잔잔함을 스스로 찾아야 합니다. 고독은 외로운 것이 아닙니다. 고독은 나의 진정한 모습을 들여다볼 수 있는 벗입니다. 혼자 산책하고 좋은 음악을 듣고 책을 가까이 하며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키워보세요. 내면이 풍요로운 사람은 밖에서 자극을 찾지 않아도 무료함을 느끼지 않습니다. 사십 대부터는 나 자신을 더 깊이 알아가는 기쁨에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간은 참 이상합니다. 과거의 일에 대해 후회와 자책을 하느라 오늘을 망치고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느라 오늘을 즐기지 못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가 동물에게 배워야 할 점이 바로 현재에 충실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동물은 죽음에 대해 알지 못하고 미래에 대한 환상도 없기에 오로지 실재하는 현재의 고통만을 느끼고 현재의 즐거움에 몰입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상상력으로 만든 미래의 환영 때문에 불행해집니다. 미래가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라는 생각으로 급히 쫓아가는 반면에 현재는 거들떠 보지도 않고 지나쳐버리는 것은 큰 어리석음입니다. 오늘은 단 한 번뿐입니다. 어제의 반복이 아니라 늘 새로운 날입니다. 과거의 불만이나 미래에 대한 우려 때문에 현재의 순간을 제대로 즐기지 못하는 우를 범하지 마세요. 오늘 마시는 차 한 잔의 향기, 길가에 핀 꽃의 아름다움을 온전히 느낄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진정한 삶의 즐거움입니다. 니체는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이어받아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그는 삶의 모든 고통과 덧없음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삶을 긍정하는 아모르 파티를 외쳤습니다. 삶이 고통으로 가득할 때, 갈피를 잡지 못할 때 위대한 철학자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행복은 결국 내가 스스로 선택하여 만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사십 대는 인생의 내리막길이 아닙니다. 남을 위해 살았던 나를 내려놓고 비로소 진짜 나를 만나는 가장 찬란한 시간입니다. 고통은 줄이고 내면의 평화를 채우며 오늘이라는 선물 같은 시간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지친 마음을 어루만져 주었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충분히 귀하고 지금 그대로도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편안하고 평온한 밤 되세요. 사랑합니다.